안녕하세요 여러분, 뜰래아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이제 뜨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어, 작년에 이거 제가 원피스를 만들었어요. 지금 패키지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어, 이제 어떤 고객님이 어, 여기 보시면 여기, 어, 스커트 밑 위에, 그러니까 밑이 아니라 위에, 어, 기본 코수가 어, 틀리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이 도안 출시할 당시에 예, 검수를 정말 많이 하거든요. <laughs> 검수를 한 최소한 이십 번은 넘게 하는 것 같아요. 만들면서 검수하고 만들면서 검수하고 다 만들고 이제 문서화 하기 전에도 한 대여섯 번은 더 검수를 해요. 그런데 예, 꼭 그런 사고가 한 번씩 <laughs> 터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상하다. 저도 처음에는 아니야, 맞을 텐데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어, 고객님이 떠보시면 당연히 더 많이 아시죠. 저보다 훨씬 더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어, 그냥 하시는 말씀이 아니고 이건 한번 봐야 되겠다, 예, 해서 확인을 해본 결과 <laughs> 역시 고객님 말이 맞았습니다. <laughs> 예. 예, 이제 우리가 처음에, 어, 사슬코 만들어서 이제 요 위로 뜨잖아요. 요 위로 뜰 때 무늬수는 동일해요. 무늬수는 도안과 동일한데 사슬코에서 숫자가 하나가 변경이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백십이 코가 아니라 백이십이 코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사이즈는, 음, 미디움에서 라지 사이즈예요. 어, 미디움에서 라지 사이즈는 백이십이 코로 사슬코, 사슬코를 만들고 이제 시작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백십이 코 아니고 백이십이 코입니다. 이제 그거 보시고, 아, 이제 도안도 다시, 어, 수정해서 다시 만들었어요. 그래서 혹시 오늘 이거 영상 보시고, 어, 패키지 주문하실 분들은 이제 걱정 안 하시고 편안하게 뜨시면 되고요. 요거 뜨는 영상 있어요. 그래서 그거 보시고, 예, 참고해서 뜨시면 돼요. 이제 영상이 <laughs> 예, 작년 겨울에 만든 거라서 아마 많이 내려갔을 거예요. 어, 뜰래아 채널에서 좀 찾아보시고, 어, 이제 같은 모델이 입은 요 디자인의 옷, 그 영상입니다. 그래서 그거 보시고 하시면 되고요. 이제, 예, 보여드리는 김에 또 보-, 디자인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제 보시면 여기 이렇게 모티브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이 드레스는, 어, 제가 봤을 때, 어, 이제 우리가 이렇게 뜨개 옷 같은 경우는 한 해나 이 해, 두 해 정도 입고 그냥 버리지 않잖아요. 우리 평생 입거든요. 이 드레스는 정말 그냥 여러분들이 뜨시면, 어, 평생 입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음, 강하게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어, 왜 추천을 하냐면 그냥 일반 드레스보다는 완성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 높다는 거는 기법이 이제 크로셰다 보니까 크로셰의 기본이 모티브잖아요. 그래서 모티브가 들어가고, 예, 우리 무늬가 들어가요. 그런데 여기에 이제 이 소매가 또 디테일합니다. <laughs> 네, 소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곡선으로 살짝 들어가 있죠. 이제 입었을 때 이 손목 라인이 정말 예쁜 이런 라인이거든요. 원래 소매 이 끝에는 사실 곡선은 잘 안 넣어요. 네, 대부분 이제 직선이나 아니면 어, 사선 주름을 하게 되죠. 그래서 살짝 곡선을 넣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작품성이 굉장히 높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기 소매 보시면은 이렇게 짜잔. <laughs> 예, 이렇게 모티브를 만들었는데 모티브가 이렇게 타원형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예, 끝에도 이렇게 타원형으로 되어 있죠. 네, 금방 설명이 드렸듯이 대부분, 어, 소매 같은 경우는, 어, 직선이나 사선으로 뜨기 때문에 이렇게 타원형은 잘 만들지 않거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타원형으로 이렇게 만들었죠. 그리고 이제 끝에는, 예, 코바늘에, 어, 주로 많이 사용하는 기법이에요. 조개 무늬. 예, 요 무늬를 만들어서 되게 사랑스럽게, 예, 만들어지게 되고요. 어, 요 드레스가 사실은 좀 약간 사랑스러우면서 큐티스러운, 예, 그런 드레스예요. 여기 위에도 이렇게 셔링으로 처리를 해서, 예, 목둘레가 더, 어, 더 예쁘면서 갸날퍼 보이면서 귀엽게. 그리고 이제 뒤에는 오픈형이거든요. 그래서, 어, 단추 열고 닫으면서 오픈형이기 때문에 입었을 때도 더 훨씬 예쁘겠죠. 그냥 이렇게 밍뚱하니 내 목둘레를 이렇게 만드는 것보다 이렇게 더 디테일하게, 예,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작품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또 다시 포인트 말씀드리면 이 드레스는, 어, 이렇게 모티브가 이렇게 들어갔죠. 이게 정사각형의 모티브인데 여기에 약간의, 어, 앞목에 곡선을 만들었거든요. 약간 파임이 있어요. 예, 이렇게 파임이 있기 때문에, 어, 작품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우리 그 전개도 만들 때 전개, 그러니까 뜨면서 전개가 되는 이 형태가, 어, 일반 그냥 그 top-down이나 bottom-up이 아니고, 어, 아, 어, 그러니까 레글런 형태거든요. 아, 제 죄송해요. top-down bottom-up은 아니고, 아, 이제 디자인이 레글런 형태예요. 이렇게 레글런 형태로, 음, 어깨가 없어요. 여기는 어깨가 없고 바로 이게 소매로 연결되거든요. 예, 이제 그걸 레글런 형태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바로 소매로 연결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예, 좀 디자인이 독특하죠. 음. 그래서, 어, 요 드레스는 이제 이거는 제가, 어, 저희가 판매하는 르캐시 실 한 겹으로 만들었어요. 이제 겨울실이거든요. 그 실은. 그런데, 어, 요 드레스는 사실은 한 여름 드레스로 뜨셔도 돼요. 그러니까 여름실로 만들어, 만드셔도 네, 굉장히 좋습니다. 아마 여름실이 더 예쁠 것 같기도 해요. 왜냐하면 여름실 같은 경우는 특성상 떠났을 때 가늘기 때문에 굉장히 차르르 떨어지죠. 찰랑찰랑거리고 이 맨살에 닿았을 때 여름실은 좀, 어, 시원하면서 아주 그 느낌이 있잖아요. 또 실마다 조금씩 틀리긴 하지만 조금 좋은 실 같은 경우는 느낌 자체가 굉장히 좋, 좋고 네, 시원하죠. 그래서 여름 디자인으로 요걸 뜨셔도 되고, 이제 이거는 제가 겨울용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겨울실로 떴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거 입었을 때 이렇게 뭐 뻣뻣하다든지 투, 어, 둔박스럽고 투박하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이것도 제가 이렇게, 어, 플레어 스커트인데 요 밑단을 조금 더, 어, 퍼지게 만들었거든요. 예, 그래서 요것도 입었을 때 차르르 떨어지는 맛도 있어요. 근데 다만 이제, 어, 실에 따라서 어, 느낌이 조금씩 틀릴 수 있다. 이제 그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네, 이제 한 가지 빠뜨린 게 있어요. 설명 중에 요 옆에 라인 옆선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궁금하실 것 같은데, 어, 요거는 이제 실이 겨울실이잖아요. 그래서, 어, 라인을 안 잡을 수가 없었어요. 요거 라인을 안 잡아주면은, 어, 그냥 일자 직선으로 떠지게 되죠. 예, 그러면은, 음, 그, 그러니까 웨스트, 그러니까, 어, 엉덩이, 그러니까 이 허리하고 엉덩이 경계선에서, 어, 라인을 좀 제가 많이 넣었거든요. 예, 그래서 직선으로 입었을 때는 이렇게 일자로 보이지만 라인을 넣으면 허리가 더 잘록하고 예쁘게 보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라인을 넣었고요. 요거, 어, 드레스 만들고 만약에 풀오버로 만드실 분들은 풀오버로도 만들 수 있잖아요. 그리고 만들고 싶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몸판을 다 뜨고, 어, 무늬에서 우리가 코를 주어서 이렇게 밑에, 어, 스-, 플레어 스커트로 만들죠. 요 밑단 다 스커트 만들기 전에 요 밑단에 늘림이 있잖아요.
예, 늘림이 없는다, 없다고 하시면 바늘만 바꿔서, 그러니까 큰 바늘로 바꿔서 이렇게 무늬를 이렇게 떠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풀오버가 됩니다. 예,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시죠? 예, 나는 풀오버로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밑에까지 굳이 스커트를 만들지 말고, 어, 바늘만 조금 더 굵은 걸로 바꿔서 이렇게, 어, 무늬를, 어, 동일하게 떠주시면 여기도 이제 약간 이렇게 레이시 되면서, 예, 셔링 느낌 나면서, 어, 풀오버가 되겠죠. 이제 그렇게 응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무게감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이거는 그렇게 무겁지가 않아요. 왜냐면 제가 이제 요거는 제가, 어, 음, 나중에 뭐 혹시라도 뭐 어떤, 어, 뭐 행사나 이런 거 있을 때 제가 개인적으로 디피 하려고 아예 작정을 하고 <laughs> 네, 패키지로 만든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작품성이 굉장히 높다는 생각이 들어서 처음부터 그렇게 디자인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둔탁하거나 두껍거나 투박하지 않게, 어, 그렇게 해서 모티브도 만들고 이렇게 무늬를 만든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음, 모티브 없이 무늬만 만들었다고 한다면 사실은 좀 굉장히 둔탁해 보일 것 같아요. 제가 생각에도. 요 소매도 마찬가지예요. 요 소매도 어, 그냥 무늬만 만들었다 하면은, 네, 좀 둔탁해 보이지 않을까요? 예, 그래서 이렇게 드레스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입었을 때, 예, 무겁지 않습니다. 예, 그 또 실을 조금 가는 걸 쓰고 거기에 맞춰서 무늬와 모티브를 배열했기 때문에, 어, 그거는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특히나 여기 뒤에 오픈형도, 어, 디자인을 좀 독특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오픈형을 만들었거든요. 예, 이렇게. 색상은 이제 아이보리 계열로 만들기는 했는데 요건 뭐 굳이 아이보리 계열 아니라 뭐 다른 색깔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면 다른 색깔로도 네, 뜨실 수가 있고요. 가격대도 사실은 굉장히 많이 저렴한 편이에요. 요런 거 드레스, 어, 뜨시려면 한 뭐 못해도 한 이십만 원 넘게 그런 비용이 드는 건 사실이잖아요. 우리 가디건 같은 것도 그 정도 비용이 드는데 요거는 뭐 훨씬 더 저렴하게 지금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거 뭐 비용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다시 언급해 드리는데 <laughs> 네, 어, 미디움에서 라지 사이즈, 그러니까 엑스라지에서 투엑스라지 사이즈는, 어, 사슬코의 변동이 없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이자를 일자로 착각해서 <laughs> 그렇게 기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시작할 때, 어, 백십이 코가 아니라 백이십이 코가 됩니다. 제가 그거 처음에 설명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어, 막 작품에 대해서 설명하게 됐네요. 좀 영상이 길어진 거에 대해서, 어, 사죄드리면서요. 어, 또 다음 작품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뜰래였습니다.